쓰러져요. 네? 곳곳에 남자 팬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자리를 빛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 거는 드라마를 하면서 진짜 여러분들의 응원 덕분에 무사히 잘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여러분의 응원과 사랑 덕분에 진짜 건강하게 아무 사고 없이 잘 마쳤던 것 같은데, 드라마를 촬영하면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진짜 내 옆에 있는 소중한 사람에 대해서 더욱더 크게 깨닫게 되고 나의 일상을 더욱더 감사하게 생각하게 되고 그곳에서 느끼는 행복과 기쁨이 있더라고요. 근데 제가 살아오면서 그런 것들을 좀 등한시 했었나? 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면서 여러분들께도 그런 마음이 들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꼭 전해드리고 싶었고, 요즘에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서 작년 2018년은 진짜 눈 깜짝할 새에 지나간 것 같아서 제가 벌써 20대, <laughs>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20대 후반이 된 거예요. 그래서 와, 시간이 진짜 빠르다. 작년에 내가 뭐 한 게 없는 것 같은데 되게 작년에 저에게는 좀 아쉬웠던 한 해였던 것 같아요. 뭔가가 뭐 작품 활동을 떠나서 개인적으로는 뭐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도 생기고 뭐 성화봉송도 하고 너무 영광스러운 기회도 많았었는데, 그렇게 생각하면서 이제 시간에 대한 소중함을 이번 연도에 좀 크게 깨닫게 됐어요. 그래서 오늘 저와 함께한 이 시간이 항상 여러분들 마음속에 오래도록 기억이 됐으면 좋겠고, 좋은 시간, 좋은 추억, 좋은 날로 여러분 마음속에 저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이 노래를 생각했어요. 여러분들께 감사드린다는 마음으로 준비를 했는데, 사실 불러드리고 싶은 노래는 되게 많아요. 오늘도 준비를 잘했는지 모르겠지만 이 노래를 불러달라는 팬분들의 요청이 있었어요. 가사를 잘 들어주세요. 저의 마음입니다.
네가 없이 웃을 수 있을까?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. 힘든 시간 날 지켜준 사람, 이제는 내가 그댈 지킬 테니. 너의 품은 항상 따뜻했어. 고단했던 나의 하루에 유일한 휴식처.
나는 너 하나로 충분해. 긴 말 안 해도 눈빛으로 다니까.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. 오, 갈게.